강동미, 강동이가 여권을 만들려고 강동구청을 방문한다고 해요. 구청은 각종 증명서를 발급해주며 건축, 도로, 복지, 세무, 환경 등 주민의 편리한 생활과 문제 해결을 위해 많은 일들을 하고 있죠. 우리 강동미와 강동이를 따라가 볼까요?
드디어 나도 해외여행을 가는구나. 그나저나 여권을 만들려면 어디로 가야 하지?
그래서 이 동희님이 왔잖니. 나를 따라오라고.
민원 여권과 안에는 무인 민원 발급기가 있어요. 무인 민원 발급기는 365일 24시간 운영되기 때문에 언제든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죠.
안녕하세요. 민원 여권과라고 적혀 있어 여기로 들어왔어요.
여기서 여권을 만들 수 있지요?
여권 업무는 강동구 의회 1층에 있는 여권팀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럼 강동구 의회로 가보자. 우와, 소방차가 보이네.
응, 여기가 바로 화재를 예방하고 불을 끄는 일을 하는 강동소방서야.
어? 여기는? 나 여기 예방접종하러 와본 적이 있어.
여기는 강동 구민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보건소야. 보건소는 질병 예방과 진료를 하는 곳이지.
아, 그렇구나. 여기는 어디지? 수도사업소?
여기 강동 수도사업소는 지역 주민들에게 맑은 물을 공급해주는 일을 한다고 해.
우리가 사용하는 수돗물을 여기서 관리해주는 거구나.
저기 강동구 의회가 보인다.
후, 드디어 강동구 의회에 도착했어. 드디어 나에게도 여권이 생긴다니 너무 신난다.
여기 강동구 의회는 우리 지역의 중요한 일을 의논하고 결정하는 곳이야.
너 우리 마을의 공공기관에 대해 꽤 많이 알고 있구나. 좀 멋있어 보이는걸?
나 원래 멋있었거든. 얼른 들어가서 여권 발급받자.
나의 여권이 생긴다니 너무 설렌다. 안녕하세요.
여권 만들러 왔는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먼저 여권 발급 신청서를 작성해 주세요.
여권 발급 신청서?
여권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먼저 여권 발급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18세 미만의 어린이 및 청소년은 법정 대리인 동의서를 함께 작성하여 준비해온 사진과 함께 접수해 주세요.
야호! 드디어 나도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여권이 생겼다. 집에 가서 자랑해야지.
어서 집으로 가자.
어? 포돌이 포순이잖아? 너무 귀여워. 여기는 경찰서인가 봐.
맞아. 경찰서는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주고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구석구석 순찰하는 일을 하지. 그리고 법을 바탕으로 우리의 지역의 질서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곳이야.
우리 강동구는 공공기관이 나란히 붙어 있어서 너무 편리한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이 동희님의 명쾌한 설명이 너무 좋았지?
으이구, 못 말려.